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톨보입니다. 자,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 레온 A루트 하드코어 난이도 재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이번엔 레온 루트지만 레온 루트가 아닌 게 제가 모드를 깔았거든요. 어떤 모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코어. 짜라짜라짜. 아니, 이 익숙한 익숙한 헤어스타일은 <laughs> 좋아. <clears throat> 어머, 기름이 다 떨어졌네. 주차 좀 해볼까? 자, 참고로 여러분들 이 에이다의 그 어깨가 평소보다 넓어 보인다든지 어떤 특정 순간에 이게 어깨가 넓어진다든지 그런 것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No one's around.
그리고 에이다 <clears throat> 에이다 얼굴에서 레온 목소리가 나올 수 있다는 점 양해 바랄게요.
Weird.
<clears throat> 아니, 예쁘다. 복장 좀 바꿔야겠어 이거. 여기서 느와르 복장으로 하면 바바리 코트, 음, 이 복장이 됩니다. 저는 이거 <clears throat> 레드 드레스. 아, 아 잠깐만, 이거 더럽네? 아, 이거 거기구나. 이거 그 어디야, 구해질 때, 레온한테 구해질 때 그 하수도 파트 거기 그 부분이구나. 저건 또 쓸데없이 <laughs> 세밀하게 구현해놨어. 어? 구현해놨어. 와, 진짜 예쁘다.
Hello?
어, 잠깐만. <laughs> 에이도 어깨 넓어진 거 봐. 어깨 넓어졌어요. 어, 잠깐만. 어깨가. 게다가 목은 움푹 파였어. 쇄골 쪽, 승모근 쪽에 움푹 파였죠.
Something's not right.
자, 이제 다시 속 들어갑니다. <laughs>
Officer, you need help?
불러세요. 내가 해결할 테니까. 아! 아, 해결 못하겠어. 살려줘! 살려줘! 빨리 총 쏘란 말이야. 빨리! 빨리 내가 물어뜯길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빨리! 아! 와, 근성 봐. 역시 좀비는 근성이지. 마련님 어서오세요.
오, 자, 여기서 열쇠 사용해주고요. 빨리 이동해줍니다. 어, 클레어! 어, 클레어!
Don't shoot!
Get down!
펑! 어! 어, 어, 어깨
You all right?
Yeah, I think so.
봐. <laughs> 어깨 미친 존재감.
You can thank me later, when we're safe.
Holy shit.
야, 바이오하자드 투 미녀 둘이 만났습니다. 미녀 둘이 만났어요. 어우!
Come on! Get in! Hold on.
갑시다. 아, 여기는,
What the hell is going on?
I don't know.
아, 여기는 어깨가 튀어나온 게 적용이 되, 적용이 되네.
Hopefully they'll have some answers at the police station.
Wait, you're a cop?
아쉽다.
Yeah, I'm You are?
네, 에프비아이입니다.
Claire. Claire Redfield.
Live around here?
No. I'm looking for my brother.
아, 잠깐만. <laughs> 이제 옆머리 왜, 옆머리 왜 저래? 아니다, 아니다. 어, 옆머리가
It's a good thing we found each other. I don't know what to expect anymore.
그 여자들 특유의 그 귀 옆으로 옆머리 넘기는 거, 그게 딱 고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Attention all citizens.
Citizens.
Due to the citywide outbreak, you are advised to take shelter at the Raccoon City Police Station.
음, 지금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
Free food and medical supplies will be provided to everyone in need.
Oh my god, this is so unreal.
Police station's not much farther. They'll know something.
Yeah, but what if we're the only ones? What if there's no survivors?
No, they're survivors. It's a big city. There has to be. Looks like we're walking from here.
More like running.
Yeah, good call.
Leon, we gotta back up.
참고로 에이다가 무표정인 이유는 그 뭐지? 그 레온 레온 모델링에 에이다 얼굴을 적용시켜버리면 이상해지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된 겁니다.
Here, get out. Get out now!
일부러 무표정으로 예쁜 표정을 유지하는 거죠.
Hold on!
근데 너무 태연해. <laughs> 이런 기, 이런 급박한 순간에서도 에이다 표정 굉장히 태평하죠. 풋 라쿤시티에서 이런 교통사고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런 육중추돌, 육중추돌, 칠중추돌 교통사고는 늘 있는 일이라고. 게다가 난 힘들지 않지. 아프지 않아? 아이고, 이런 폭발 아무렇지 않아. 난 놀라지 않아. 내 표정은 변함없어.
Oh no.
음, 이게 폭발할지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난, 난 아프지도 않고 표정을 찡그리지도 않지.
Claire!
그래요?
Claire, you okay?
<laughs> 어, 어깨가, 어깨가 진짜, 어? 시선 강탈이다 진짜.
I'm all right. How about you?
Can't stay here, it's not safe!
Go on ahead. I'll meet you at the station.
I'll be there!
<clears throat> 알았어요. 쉬. 자, 어깨야 다시 좁아져라. 얍. 오케이. 저기요, 여기 누구 없어요? 버리고. 오케이, 다시 넓어졌어 어깨가.
There has to be someone here.
아, 이거 외전 아니에요. 레온에다가 에이다 모델링 덮어 씌운 겁니다. 모드예요, 모드. 외전 스토리 아니에요.
Not good.
네, 플레이어 캐릭터 외형만 바뀐 겁니다.
Send reinforcements! East hallway!
I gotta find that guy.
이게 얼굴, <laughs> 얼굴이 그 얼굴 모델링까지 캐릭터한테 적용이 안 돼서 다행인 게, 제가 옛날에 에이다 모델링을 클레어한테 적용시킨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근데 그때 진짜 좀 깼어요. 예. 막, 그니까 클레어랑 같이 다니는 쪽이, 클레어가 이제 에이다처럼 변하는 건데, 막 눈깔이 막 튀어나오고 막, <laughs> 막 이상해져가지고 좀 깼는데, 차라리 이렇게 하니까 낫, 낫네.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낫죠? 눈깔 튀어나오고 막 앞니 튀어나오고 막. 음. 자, 염력으로 지금 손, 손전등을 띄우고 있죠. 굳이 손, 손가락에, 손바닥에 잡지 않다고 하더라도.
Hurry! Open up! Open this goddamn door!
자, <clears throat> 토탈님 어서오세요.
Please! Give me your hand. Help me! I got you.
이거 지금 공포게임을 이렇게 별로 무섭지 않게 만드는 모드긴 한데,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잡아당기는 거다. 하나 둘 셋, 지금이야! 당겨! 그렇지! 자, 이제 시체 looting을 해볼까? 샷다놈을 신경 쓰지 말고 우리 시체 looting하자. 그렇지. 경건한 루트. 잠시만요. 이거를 단축키를 일 번으로 하고 이걸 잡아당겨. 그렇지. 얼씨구? 어어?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 <clears throat> 오케이. 네, 와르님 아직 밴 안 당했습니다.
What the hell?
지금이야. 왼쪽으로. 자. 어, 여기 오우야 조심하세요. 오우야. 오우야 조심하세요. 자. 안돼, 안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기랄. 자식. 이 스타킹 변태.
Watch out!
자식.
You're safe. For now.
Thanks.
Marvin Branagh.
Leon Kennedy.
에이다라고 합니다.
There was another officer I, I couldn't... I couldn't.
Here. <clears throat> I'm sure you did what you could, Leon.
Does anyone know what started this?
Not a clue. But honestly, all you need to know is that this place will eat you alive if you aren't careful.
Yeah, well, I was supposed to start last week, and I got a call to stay away.
와르님께서 저희, 저희 채널 명예회장이라고요?
I wish I'd come here sooner.
You're here now, Leon. That's all that.
아, 이거 부정하기도 힘들고 긍정하기도 힘든데
Okay, Lieutenant, I'm ready.
Hopefully you'll be able to find a way out of this station. That officer you met earlier, Elliot. He thought this secret passageway might do the trick. Mm.
This is good news. We can get you to a hospital.
No, no, I am not the priority here.
Lieutenant, I'm not just gonna leave you here.
I'm giving you an order, rookie. You save yourself first. I'd come with you, but I just slow you down. Now, you'll need this.
<clears throat> 뭔가 에이다 이렇게
Can't.
Stop.
보니까 <clears throat> 좀 진짜 그렇다. 약간 감정이 없는 사이코패스 같기도 하고 표정만 보면
And don't make my mistake. If you see one of those things, <clears throat> uniform or not,
정이 없는 냉혈한 같기도 하고
do not hesitate. You take it out, or you run. Got it?
Yes, sir.
아니면 발연기하는 배우 같기도 하고. 이 여자 표정 왜 이렇게 마네킹이냐고요? <laughs> 다르게 하면 이상해져요. 다르게 하면 아예 사람 얼굴이 아니게 됩니다. 피와이비님 어서오세요. 어깨가 왜 이렇게 넓냐고요? <laughs> 다시 좁아졌습니다. 다시 좁아졌어요. 내가 기대했던 첫날이랑 영 딴판이군. 자, 허브, 허브 먹어주고요. <clears throat> 와르님은 아직도 메이드복 모드를 찾으시는데 메이드복 모드는 아마 찾기 힘드실 겁니다. 아, 근데 이거 그걸, 그걸 가, 갖고 와야 되는데. 나무판? 나무판을 나무판을 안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앞으로 고생 많이 할 겁니다. 이런, 여, 이런 데 이제 딱 이제 붙여줘야 되는데 나무판으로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화약 챙기지 말고 힙색부터 챙깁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구, 십오, 칠 힙색 먹어줍니다. 이게 하드나인은 힙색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틈틈이 먹어줘서 공간을 확보를 해줘야 되고요. 화약은 모르겠고. 오! 벌, 벌써 일어났어? 일단 나갑니다. 오, 이게 백육. 아, 자꾸 메이드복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 이거 그런, 그런 게임 아닙니다. 예, 그런 류의 미연시 게임 그런 거 아니에요. 미연시 게임 아닙니다, 이거. 아, 그냥 가자. 남성의 판타지를 위한, 어, 그런 게임이 아니란 말입니다. 사용. 그래서 <clears throat> green, green, red 조합해주고. 여기 그 나오지 않나? 그 잉크 안 나오던가? 잉크 안 나오네? 아, 여기서 나온다. 여기서. 여기서 나온다. 조합. 지금 여기가 좀비가 굉장히 많습니다. 좀비 굉장히 많아요. 여기 가도 지금 할 게 없지? 아, 그거 있다. 어. <clears throat> 레온 루트라면 여기 뭐가 나오더라? 샷건 총알 먹어주고, 샷건 총알 또 먹어주고요. 휴대용 금고 먹어줍니다. 바로 풀어줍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스페이드 열쇠 먹어주고 나갑니다. 되돌아갑니다. <clears throat> 자, 사용! 음, 됐어.
쉐, 쇼. 열쇠 사용해주고요.
There you are. Come here.
아, 다시 어깨 넓어졌어. 어쩔 수 없나 보네.
Yes! I knew she'd make it.
컷신에서 무조건 에이다 어깨가
You know her?
Yeah.
넓어지겠습니다.
Name's Claire. I came into town with her.
You can get to that courtyard.
왜냐면 이게 화면 빨이 잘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어깨뽕을 삽입을 하는 겁니다.
Through the second floor. Side.
예?
I'm on it. Thanks, Lieutenant.
아니면 에이다가 카메라 울렁증 있나? <laughs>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 막 어? 어, 표정이 굳고 막 그러나?